안녕하세요, 링컨입니다. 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 일 지금은 두 시가 조금 넘었고요. 어, 부모님하고 점심 식사하고 운동하기 전에 조금 시간이 남아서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번에 할 종목은 신풍제약인데 조금 주변에 신풍제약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풍제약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 의견을 말씀드릴 건데, 음, 일단은 그 좀 호재도 있고 약간 좀 의심이 가는 부분도 있고 좀 그렇더라고요. 일단은 역사는 뭐 십 년 이상 됐으니까 뭐 금방 그럴 망할 회사는 아닙니다. 그리고, 어, 주가 차트가 보니까 뭐 굉장히 오랫동안 거의 이렇게 횡보하다가 지나치게 짧은 기간 동안에 아무리 호재가 있더라도 너무 급등을 했다가 또 쭉 빠졌다가 또 급등했다가 다시 좀 또 쭉 빠졌다가, 그래서 보니까 음, 그 작년에 이천이십 년에 칠천 원으로 시작해서 고점 이십일만 사천 원으로 갔다가 지금 십이만 사천인데 고점 근처에 잡은 분들은 지금 손해가 좀 막심이 있을 테고, 뭐 이제 작년 음, 초창기부터 갖고 계셨던 분들은 수익이 많이 나고 그랬을 텐데, 음, 일단 긍정적인 요소 몇 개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좀 이렇게 급등한 종목 중에 정말 실적이 전혀 뒷받침이 안 되는 회사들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뭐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로 계속 나고 있고, 어, 그래서 음, 그러니까 실적이 아주 뒷받침이 안 되는 회사는 아니다. 실적이 어느 정도는 뒷받침되는 회사고, 그 다음에 그 말라리아 치료제 그 피라맥스 요것이 에, 코로나 백신의 효과가 있다고 그래서 음, 급등하기 시작했고, 내년 사월에 이제 임상 이 차 실험자를 모집이 끝난다. 아마 그 임상 실험자를 모집하는 게 조금 그동안 뭔가 문제가 있었는가 봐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최고의 수익률을 자랑하는 신풍제약인데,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제약 업종 중에 이렇게, 음, 코로나 백신 때문에 갑자기 급등한 종목은 또 갑자기 많이 빠질 확률도 되게 높거든요. 근데 일단 고점에 비해서 많이 빠졌는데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할 건지 여기서 좀 더 빠질지, 아, 이거는 판단하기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많이 빠질 것 같지는 않고, 왜냐하면 뭐 회사가 그래도 어느 정도 오래됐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실적이 받침이 되기 때문에 여기 십이만 사천 원에서 많이 빠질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럼 과연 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거냐, 이거는 뭐 여타 이 차 임상실험 결과에 따라서 좀 많이 올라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이게 지, 지금 만약에 들어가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을 거냐, 이건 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래서 상당히 퀘스천이 좀 붙지 않을까 싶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제가 좀 수익이 좀 확실히 날 것 같은 종목 한 열 개 정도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그런 주식을 안 사고 이 주식을 산다? 아, 조금 추천드리기는 조금 쉽진 않을 것 같고요. 다만 이걸 지금 보유하신 분은 에, 손해가 많이 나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소-, 이익이 좀 나신 분들이나 어, 일단 가지고 계신 분은 조금 더 보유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드는데, 새로 사드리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추천은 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결론을 다시 내리면 많이 빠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앞으로 추가 상승 여력이 있느냐는 에, 요거는 좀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음, 판단하기가 어렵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음, 가지고 계신 분은 보유, 그 다음에 음, 매수하려는 분은 음, 다른 좋은 주식이 더 많다 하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해서 신풍제약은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좀 재미난 걸 하나 봤는데, 이 삼 분 토론하고 김건희, 윤석열, 옵티머스, 이낙연, 그 다음에 김재현, 조규석 해갖고 뭐, 어, 이들 인물들 사이에 얽힌 스토리들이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재밌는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아마 이렇게 좀 쳐셔서 찾아보셔갖고 그런 관련된 영상을 보시면 좀 재미있는 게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영어 조금 스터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여기 엉클션의 줌마 여행 영어 사 편 지금 하고 있죠. 그 주문하고 있는데 에, 지금 Problems at the restaurant, 뭔가 문제가 생겼는가 봐요. 실례합니다. Excuse me, 뭐 필요한 것이 있으세요, 손님? Do you need anything, madam? 아, 요거 do you need anything? 요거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음, 저희가 주문한 지 삼십 분 이상 지났는데 음식은 언제 준비되나요? Well, it's been more than thirty minutes since we placed our order. When will the food be ready? 어우, 정말 죄송합니다. Oh, I'm terribly sorry about that. 주문 상태를 확인할 수 있도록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Please give me a minute to check the status of your order. 죄송하지만 주문이 늦어지고 있어요. I'm afraid the orders have been delayed. 오늘 매우 바빴어요. We are very busy tonight. 하지만 저희는 시간이 별로 없는데, but we don't have much time here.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오 분 안으로 주문한 음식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Sorry again, your order will be on your table in five minutes. 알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러고 음식이 또 안 나오면 <laughs> 굉장히 난감하겠죠. 엉클션의 줌마 영어. 음, 너는 너의 친한 친구를 얼마나 자주 만나냐? How often do you meet your best friend? I meet her almost every day. 매일 만나. 어, 요즘은 거의 보지 못해. I hardly ever meet her these days. 그리고 여기서 friend에 관해서 좀 알아두실 게 우리가 그냥 예를 들면 어, 진짜 사귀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남사친 여사친을 얘기할 때 이게 영어로 boyfriend girlfriend가 아닌 거 아시죠? boyfriend girlfriend면 사귀는 사이입니다. 그래서 그냥 어, 남사친 여사친 할 땐 male friend, female friend 이렇게 표현해야 돼. 예전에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었는데 영어 학원에 다니는데 어떤 여자애가 어떤 남자애 보고 "oh, he's my boyfriend." 근데 그 남자가 막 손 "No, no, I'm not your boyfriend." 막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외국에서 어학연수 할 때 그랬다 그러는데 그런 식으로 어, boyfriend, girlfriend하고 male, female friend 요거를 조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에, 오늘 일단 아, 요 native는 쉬운 영어로 말한다. 요거 한 편 더 하죠. 예, 요거 하나 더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오늘은 음, 어, 참을만해. 잘 지내고 있어. 그럴 때 How are you holding up? How are you holding up? 예, hold up 하면 지탱하다, 견디어내다 그런 뜻이고요. 인생이 널 어떻게 대해주고 있냐? 그러니까 너 요즘 어떻게 지내냐? How's life treating you? How's life treating you? How's life? How's life? 이렇게 훨씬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How are you하고 같은 말이죠. 생각지도 못한 사람을 생각지도 못한 장소에 만날 때 Fancy meeting you here. Fancy meeting you here. 그리고 좁은 세상이다 할 때 It's a small world. It's a small world. 그리고 What a small world. What a small world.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이 정도에서 오늘 마무리를 짓고 어, 그 신풍제약에 관심이 있었던 분이 있었는데 아, 적극 추천한다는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어찌됐든 그래도 어, 이렇게 긍정적인 측면도 어느 정도 있는 회사니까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갖고 계시는 분은 보유, 그다음에 음, 그 주식을 좀 살려고 생각하시는 분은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조사해 보시고 최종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운동하러 가도록 하고요. 여러분들도 좀 운동도 좀 하시고, 그다음에 코로나 때문에 뭐 실내 운동은 못하지만 야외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라도 좀 하시고, 잘 좀, 음, 스트레스도 좀 해소를 하시고, 그다음에 또 여러분이 세우신 New Year resolution이 잘 지켜지시는지 그런 것들도 잘 좀 점검하시면서 또 너무 무리하지 않고 여러분 즐겁게 할 수 있는 거에서 여러분의 어떤 목표를 세우시고 목표를 향해서 한 발 한 발 다가가시는 그런 이천이십일 년이 됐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운동하고 나서, 오늘은 아마 운동하고 바로 그 문부장님하고 션하고 만나서 좀 삶도 나누고 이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그것도 찍고, 그래서 아마 좀 저녁 늦게나 다시 좀 찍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유한양행을 조금 또 알아봐 달라고 부탁하신 분이 있어서 유한양행에 대해서 한번 조금 더 조사를 해서 저녁 때는 한번 또 어, 시간이 되는 대로 유한양행에 대해서 한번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see you next time. This is Lincoln.